장갑이 있으니까 장갑도 다 꼼꼼하게 껴주시면 고맙겠고요. 고맙습니다. 예, 뒤에 친구들도 뒤쪽으로 서주셔도 돼요. 네, 여러분들 지금부터 연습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일단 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들고 계시면 됩니다. 예, 예, 옆에 의원분들도 같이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래갖고 서로 한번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전진! 네, 전진. 예, 풍년을 기원하는 일종의 의식을, 예, 마두전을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잠시 예, 마이크 예, 들어오시죠. 예, 지금 여러분들 유래에 대해서 지금부터 안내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첫날밤을 잘 지내야 웅촌에 풍년이 되고 곡수가 나거든요. 오늘 예, 지금부터 예, 잠깐만 지금부터 자, 저 우리 미경이를 불러가 첫날밤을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경아, 미경아, 미경아!
뭐시마 어디로 댕기다가 앉아오노?
여기 가시나?
와 말라고 잤노?
여기 가시나요? 보고 싶어 갖고 안 찾아왔나?
문제 지랄하네. 이거 와 내 보고 정도.
작년에 니캉네캉 여삼하고 희졌는데 그래도 보고 싶어가 또 안 찾아왔나?
입술이 침이나 바르고 말해라. 그마이 보고 좀 하면 편하게 와야지. 왜 회를 먹고 왔나?
장이기 할 때 웅촌 사람들이 내 가운데 다리 다리 하나 꽉 묶어두고 두 다리를 묶고 창고에 처박아 나가 인자 풀어내 갖고 니 찾아왔다 이가
이 가운데 다리는 개안나?
아이고 까딱없다 돌배에 묶어가 한번 들어볼까?
그렇게 사도 혼자 안 할란다. 지금 하고 니 또 가쁘긴데 내사 기다리기 싫고가 이자 보고 살란다.
음 그럴라 이 가시나야 그렇게 하지 마라 니캉 내캉 해야 얼라 생기듯이 이 농사 곡수가 난다 이가
꼬시지 마라.
어이 한번 하자 그러지 말고
택도 없다.
아이고 안 그렇다 일로 한번 와봐라
안 된다 카이.
야 이 가시나야 한번 대봐라
내 마음 약해진다 그러지 마라.
어야 내가 니하고 평생 같이 살란다 자 바로 딱 벌시 봐라
하고 나고 가지 마라.
자자 그거 살짝 한번 들어봐라 잡아 옆으로 음, 음, 음. 자자 살짝 벌시 봐라 잡아 옆으로 예.
모르겠다 뭐시마야. 한번 해보자.
그래 한번 해봐라
둥둥의 사랑 둥둥 내 사랑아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만큼 오더라 앞태를 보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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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어둥둥 내 사랑.
네, 지금부터 두 번에 걸쳐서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옆으로 빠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하나, 둘, 셋 한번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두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쪽의 승리! 예, 지셨으니까 박수 한번 주시죠. 예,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올해도 정말로 풍년이 될 것 같습니다.